음, 자, 여러분들이 하도 제 컴퓨터 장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듀란달, 듀란달 키보드 내가 얼마 주고 샀지? 한 십오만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이거는 액박 패드인데 원래는 이제 엑스박스 연결해 놓는 건데 뭐 이거는 컴퓨터로 할 때 쓰는 거고, 아, 여기 뒤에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 지저분하다. 그리고 이거는 캡처보드. 음, 캡처보드인데 이거 하나랑 여기 안에 하나 더 있어요. 어, 여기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이제 연결하는 건데, 그거는 뭐 여러분들 방송 안, 안 하니까 필요 없고, 이거는 어, 모니터, 내가 지금 게임용으로 쓰는 모니터, 이게 삼십이 인치인가 하는데, 아, 좀 뿌예. 어, 그리고 이거는 이십칠 인치짜리 내 방송용 그 송출용, 지금은 이거 지금 인코딩 중인데, 이건 이십칠 인치짜리 어, 알파스캔, 여러분들, 어, 알파스캔 그겁니다, 모니터. 그리고 이거 캠, 어, 방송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쓴다는 웹캠 씨 구이공, 어, 씨 구이공이고요. 아이씨 뭐야. 어, 이거는, 이거는 그거예요. 저거 뭐야, 이거 뭐라 그러지? 멀티탭. 어, 이거 누르면 이거 전원 꺼지고 전원 켜지는 그런 멀티탭이에요, 멀티탭. 음, 그리고 액박 여기 보시면, 어, 이거는 이제 엑스박스, 어, 뭐지? 삼육공 다음에, 어, 원. 이게 원이고, 이게 플스포, 그리고 이게 플스쓰리, 가장 밑에가 이제 삼육공, 엑스박스 삼육공이고, 어, 제 마이크는 유에프오 마이크인데 이것도 바꿔야 돼. 너무 오래됐어. 이거 오 년 쓰는 거, 쓴 거 같은데 이거 바꿔야 되는데, 이거 후원은 나중에 많이 받으면 좀 바꿔야지. 어, 그리고 마우스. 아, 마우스 여러분들. 어, 마우스 게임용 키보드, 게임용 마우, 마우스가 난 좋더라. 어, 이렇게 방송용 여러분들 장비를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